안녕하세요, 더인서입니다. 오늘 제가 들려보는 것은 서울 6호선 상월곡역의 사이언스 스테이션을 둘러보고 왔습니다. 4번 출구 모습이죠? 네, 여기 사이언스 스테이션 입구 표지판 전체적인 모습을 보여드리고 왔습니다. 상월곡역인 2000년 12월 개통했으며 상월곡역은 미래적인 과학을 체험할 수 있는 성장한 지하철역 특징이기도 합니다. 관계망은 한국과학기술연구원입니다. 4번 출구 돌아왔습니다. 상월곡역 표지판 4번 출구입니다. 이때는 서울교통공사 출범된 때문에 도시철도공사 로고가 더 이상 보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이때는 흔적이 찾을 수가 있었음을 추정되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사이언스 스테이션 4번 출구에 위치해 있습니다. 상월곡역 중앙 안내도 사이언스 스테이션 위경공원 완전 무료네요. 인기는 공짜니까. 세상을 보다 미래를 열다. 과학자 저는 사이언스죠. 알버트 아인슈타인, 토마스 헌트 모건, 폴 노이만, 최영석, 왓슨과 크릭 등이 있습니다. 주변 지하 안에도 현재 상월곡역은 위치해 있습니다. 월곡역과 돌곡역 사이에 위치해 있어요. 작은 과학 행성입니다. 저기 알베르트 아인슈타인 보입니다. EMC 상대에서 원리 밝힌 사람이죠. 자, 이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Welcome to Science Station by 상월곡 Station. 저것은 바로 상월곡역의 대합실 모습입니다. 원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경고 소리가 울려 퍼졌어요. 이쪽에서 나온 소리입니다. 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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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용. 여기는 상월곡역의 사이언스 스테이션입니다. 완전 무료. 공짜예요, 공짜. 저거 레시피 표지판 아닌가요? 통합적으로 연결하는 역사 지식. 지구의 비밀을 보는 남극을 만나다. 사진으로 만나는 남극. 남극은 우주와 환경과 더불어 너무 멀리 떨어지는 곳에 오히려 아무 관계가 없는 것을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남극은 거대한 창조한 공간으로 지구 기후 변화를 감지하고 예측하는 시적적 꼽힙니다. 우리나라 남극의 두 개의 과학기지와 쇄빙선이 아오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전세계 220개국이 넘는 국가들 가운데 남극의 상주기지를 보유하고 있는 나라는 우리나라를 포함하여 20개국뿐입니다. 이곳에서는 인류의 다시 기후변화에 대응하고 국제해양의 미래까지 장치 등 세계적 국제연구를 주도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어요. 위대한 몸도 전식은 남극을 개척하다. 얼음으로 뒤덮인 남극 내역은 1819년 제임스 쿡 선장에 의해 발견된 후 노르웨이 탐험가 인물 아문센이 인류 최초로 남극점에 도달한다.
사실 침실에 붙여놓으면 안 되는데 침실에 뭐 비상 거기다 붙여놓은 거 있어. 동영상에. 어디? 침대.
<clears throat> 아문센은 식량 무게 줄이기 위해 출발 당시 12마일 개들 중 돌아온 3일 끝 12마일을 남기고 잡아먹는 등 치밀한 전략과 준비를 통해 강력한 경쟁자였던 영국의 수코스 제치고 성공하였습니다. 남극의 자연과 남극의 생물. 국제연구의 새 지평을 열다. 국내 유일 중앙연구기관 키스트와 남극의 우리나라 우리 과학기술 보건국제연구소는 그간의 국제연구 영역에 키스트의 다양한 원천기술 및 응용기술 전문가 상향이나 실생활 도움을 주는 창의적인 연구를 수행할 예정입니다. 국제생물 저장과 논문 및 정수 금융, 해당 국제과학인물 로봇 개발, 국제미세조류 활동한 유물물질 발굴, 초미세 플라스틱 거름 위에서 금융 등이 있습니다. 세계 최초 3D VR 보는 키스트 50년 역사. 설마 게임 비하인드. 이것을 보는 무안경 3D 디스플레이 개발 기술입니다. 강아지야, 강아지. 코끼리 있습니다. 코끼리. 앞이 잘 안 보인다. 그래서 코끼리 진짜 웃긴다. 자, 다음은 강연장입니다. 강연장은 선생님이 보여준 대로 말하는 곳이었습니다. 바이오 리빙 랩은 모든 그 과학의 사진을 체험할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 TV 화면이 보여졌습니다. TV 화면입니다.
여기는 바이오 리빙 랩 내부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 운전석, 과학체험 생활기 등이 있습니다. 이제 승강장으로 가보겠습니다. 먼저 응암 승강 방향입니다. 1차 상하명, 2차 상하명, 3차 상하명, 4차 상하명. 4차 상하명과 함께하는 훨씬 성장 과학기술이 만들어 나갑니다. 라는 뜻이었군요. 사이언스 스테이션. 이번 역은 작은 과학행성에 도착할 나갔습니다. 사이언스 스테이션. 사이언스 스테이션 모델.
인포그래픽 애니메이션 양자역학 이야기 다섯 번째. 우편까지
이 영상이 마무리됩니다.
지금 응암순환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The train for Eungam Loop is approaching.
승객 여러분께서는 내리는 사람이 모두 안전하게 승차하시기 바랍니다.
상황 공격염은 반 스크린도어입니다. 열차가 들어오는 바람에 오늘 여기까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